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DAHON의 미니 삼사구 모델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십육 인치 삼사구 휠 사이즈를 사용 중이고요. 오십오 티의 경량 대구경 크랭크, DAHON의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DAHON의 구단 rear derailleur와 shifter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컬러는 실버 컬러 한 대가 지금 입고가 되어 있고요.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보셨을 때는 DAHON은 일단 완성도가 높습니다. 제일 DAHON의 시그니처죠. 바로 요 델테 케이블이라는 거죠. 델테 케이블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프레임의 강성이 뛰어나게 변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주목을 해야 할 점은 바로 기본적으로 비에스에이 외장 비비가 장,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출시가 된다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출시가 되는 모델들은 거의 드물죠. 앞에 프론트 휠을 보시면은 이렇게 디스크 브레이크 마운트가 앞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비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어딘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육안으로 좀 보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최근에 출시된 티티카카 모델에서 미니 알구 에이치디라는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됐었잖아요. 십육 인치 삼사구 휠 사이즈를 사용하는 대신에 미니 알구 에이치디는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진짜 일품인 거고요. 변속 시프터와 rear derailleur 또한 시마노가 들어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 자, 그럼 가격적인 측면을 보자면은 미니 삼사구 모델은 팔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미니 알구 에이치디 모델은 사십만 원 후반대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음... 가성비로 봤을 때는 확실히 티티카카 플라이트 미니 알구 에이치디가 낫긴 하다만 퀄리티라든지 조금 더 고사양의 부품들이 들어간 것들을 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DAHON의 미니 삼사구 모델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사프, 이번에는 DAHON의 미니 삼사구 모델을 한번 간략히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음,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